이 정도는 좀 사람이 차 있었는데 아린님 그 한번 그 연주해보세요. 저희가 그 음악 한번 맞춰볼게요 하면서 막 그냥 연주를 해래. 그래서 <laughs> 뻘쭘하게 서가지고 저 한번 해볼게요 하면서 뽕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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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했거든. 뽕빵 뽕빵 하는데 이 앞쪽 사람들이 보고 오 이러는 거야. 갑자기 내 그 바이올린 소리 듣자마자 내 앞에서도 와 대박이다 오. 나 갑자기 긴장이 엄청 돼가지고.
바이올린 이야기 해줘.
정보 아린짱은 바이올린으로 공연을 나갔었다.
아, 바이올린 이야기 해줄까? 바이올린이 어떻게 했냐면 올 초부터 기타에 미쳐가지고 제가 기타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. 내가 엄청 막 기타가 하고 싶은 거야. 아, 근데 내가 이 기타를 혼자서 독학을 할 자신이 없었어. 자신이 없어가지고 밴드 막 배우는 밴드를 다 같이 뭔가 하는 엄청 큰 동호회 느낌? 뭐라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그런 게 있어. 근데 거기 들어갔단 말이야. 기타 너무 배우고 싶어서 기타 배우려고. 근데 들어갔는데 막 나보고 물어보는 거야. 혹시 뭐 악기 하실 수 있는 거 있으세요? 하길래 아, 저 피아노 예전부터 배웠고요. 7년? 8년 이렇게 배웠어. 하고 내가 옛날에도 연주회 나간 적이 있었어. 아마추어 오케스트라에 나가서 연주회를 한 경험이 있어서 아, 연주회도 나간 적이 있고 바이올린을 좀 했다. 한 2년 정도 했다. 이런 말을 하니까 갑자기 다들 눈이 이런 눈빛으로 쳐다보는 거야. 그냥 딱 능력자라는 눈빛으로. 그 나의 멘토분이 있었어. 그 멘토분이 갑자기 나를 딱 보면서 혹시 그 루시 아세요? 여러분 루시 아나요? 바이올린 있는 4인 밴드 아나요? 그 밴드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 바이올린 있잖아. 자기가 너무 루시 노래를 하고 싶대. 그걸로 공연을 하고 싶다. 뭐 악기 배우러 온 거 맞지만 바이올린으로 루시 노래를 하실 생각이 있냐 이러시는 거야 갑자기 그 자리에서. 에? 저요? 바이올린 좋아하고 할 줄은 아는데요. <laughs>
역시 아린이 바로 스카웃을.
근데 솔직히 나는 좀 그런 거에 불러준다는 것 자체에 엄청 기뻤어. 그래서 좋아요, 뭐 저가 뭐 도움이 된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하게 됐어요. 그래서 내가 이번에 공연 나갔던 곡이 루시의 개화라는 노래를 했거든요. 노래가 참 좋아요 이게. 그러니까 저 바이올린 하시는 분이 아린님이었다는 거죠? 맞아요. 딱 바이올린 하시는 저분이 저였어요. 그 공연할 때 혼자서 뽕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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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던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이입하면 돼요. 공연 썰 좀 풀어주자면 어쨌든 공연이 정해졌잖아. 내가 이 공연을 한다는 게. 그 공연 정해진 게 공연 날짜 기준으로 한 2달 전에 정해진 거야. 정해졌는데 나는 그 당시에 바이올린 쉰 지 좀 됐어. 좀 된 상태라서 이제 2달 동안 진짜 열심히 하고 같이 합주도 진짜 많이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공연 당일이 됐어. <laughs> 근데 긴장이 너무 되는 거야. 그 공연을 어디서 했냐면 무대가 이따만큼 있어요. 그러면 뒤에 전광판이 있어. 그럼 사람이 어딨냐? 여기 쫙 다 있어. 진짜.
여기 막 2층 이렇게 있고 그냥 2층에서 좀 볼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 진짜 앞에서 했거든요, 공연을. 진짜 얼마나 근데 가까이 있었냐면 사람이 여기 있잖아. 그 사람 얼굴이 보여. 그 사람이 안경을 쓴지 안 쓴지도 보이고 옷 색깔도 보이고 사람 얼굴 자체가 보였어. 이렇게 무대 리허설을 한번 하고 공연을 했어요. 근데 내가 첫 바다인 거야. 내가 첫 바다여가지고 조졌다, 어떡하지? 이거 내가 첫 번째로 해야 되고 리허설도 첫 번째로 하고 공연도 다 첫 번째로 해야 되는데 아, 나 이거 어떡하냐. 진짜 완전 큰일이 난 거지 나한테는. 이거 꿈이야. <laughs> 이거 말이 안 돼. 어떡하지? 라는 생각으로 리허설을 했는데 그때도 이미 사람들이 있었어. 이 정도는 좀 사람이 차 있었는데 바이올린 마이킹 테스트 한다고 음향 만지시는 분이 아린님 그 한번 그 연주해보세요. 저희가 그 음향 한번 맞춰볼게요 하면서 막 그냥 연주를 해래. 그래서 <laughs> 뻘쭘하게 서가지고 저 한번 해볼게요 하면서 뽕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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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했거든. 뽕빵 뽕빵 하는데 이 앞쪽 사람들이 보고 오 이러는 거야. 갑자기 내 그 바이올린 소리 듣자마자. 그래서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뽕빵 하다 갑자기 조용히 했어. 하니까 음향 만지시는 분이 그 멈추지 말고 계속해요 하길래 나 갑자기 긴장이 엄청 돼가지고 에 하면서 뽕빵 뽕빵 하는데 앞에서도 와 대박이다 오 이러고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너무 무서웠어. 그 상황이 너무 부담스러웠어. 이 상태로 했고요. 리허설 뭐 잘 마무리하고
그래도 잘 되었으니 다행 아닐까요?
잘했어요. 그래도 긴장 많이 해서 청심환 막 먹고 진짜 무대에 올라가기 전까지 여기 서가지고 애들한테 야, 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진짜 어떡하지 나 진짜 너무 떨린다 아니야 너 할 수 있어 나 아까 잘했잖아 하면서 응원해줘가지고 잘하고 왔습니다. 엄청난 경험이었다고 생각해요.
다행이네요.
맞죠? 엄청난 경험을 한 바이올린 썰이었습니다.
관람비.
<laughs> 아 뭐야 관람비 감사합니다. 어라? 이러면 나 다른 곡도 연습해올 수밖에 없어.